15U 시즌 HD 패치 이후에 클레어를 제가 하게 되네요. 자, 일단 특성 <clears throat> 보도록 할게요. 클빔 클빔 프리즘, 뭐 클빔 클빔 프리즘 궁, 뭐 이런 아무거나 해도 돼요. 그리고 방치 이속 이속. 장갑 유니크 필수고요. 아니면 EP 쓰시면 돼요. 모자도 요새 다시 제각각 받고 있죠. 요새 프리즘이 상향을 먹고 나서부터 이제 모자 유니크가 이제 상당히 괜찮아졌어요. 예. 그 대신 뭐 시야모 껴도 되고요. 자, 상의도 프리즘이 상향을 먹으면서 프리즘 상의 유니크도 되게 좋아졌죠. 옛날에는 순수의 시대 이제 클빔 9% 올라가는 상의를 꼈는데 이제는 유니크 낍니다. 그 다음에 허리가 다시 롤백이 됐어요. 제가 예전에 이걸로 꿀을 많이 빨았었는데, 예, 다시 롤백이 됐네요. 7퍼였다가 다시 10퍼가 됐네요. 예, 허리가 되게 좋은데, 예, 뭐 허리 없으시면은 뭐 아무거나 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바지는 이제 바지 유니크가 좋긴 한데 없으시면 뭐 아무거나 끼면 돼요. FA 빼고. 그리고 신발은 무조건 필수예요. 환출. 그리고 이게 없으면 FA 빼고 아무거나 끼시고, 평타링은 3링으로 앰프를 무조건 빼셔야 되고요. 그리고 프리즘, 그리고 3링 레어링. 왜냐면 이게 4링이나 2링보다 이게 쿨 타임이 많이 줄어들어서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4링으로 주력 딜이기 때문에 4링으로 껴주시고, 자, 그리고 공은 유니크 사정거리가 늘어나죠. 그 다음에 공몽 유니크가 좋고요. 근데 유니크 말고는 근데 딱히 다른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치이속 목걸이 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클렌징 빔 임팩트 무조건 이걸 끼셔야 돼요. 다른 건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클렌징 빔이에요. 클빔으로 먹고 살기 때문에 무조건 다른 거 끼지 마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킷은 당연히 타즈로, 원캐이기 때문에 플래시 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3번은 안정적인 딜링과 탱커를 녹이기 위한 딜이 필요하기 때문에 회피가 좀 높은 탱커들을 때리기 위해서는 치명타가 필요하겠죠. 네. 예전에는 파이크를 써본 적도 있지만 파이크도 되게 메리트가 있긴 한데요. 좀 구려요. 네스도 써봤는데 치명타가 170밖에 안 나와서 구려요. 그냥 이펙트 끼세요. 그 다음에 페스티나 엑셀 끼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노답이에요. 그냥 스프린터 끼세요. 어차피 선들 길거든요. 예. 조금 더 줄여보려고 해도 안 돼요. 그냥 스프린터예요. 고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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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 예, 그리고 햄버거나 콜라는 여기서 취향인데요. <clears throat> 자기가 뒤치기를 절대 안 가고 그냥 탱커부터 녹이고 나서 그냥 안정적인 딜링을 한다. 그러면 물약 끼세요. 어차피 죽을 확률이 낮아요. 왜냐, 햄버거 안 껴도 블링크가 생존기가 괜찮기 때문에. 뭐 아주 옛날에 비하면은 지금 블링크가 똥이긴 한데 지금 그래도 뭐 콜라를 껴도 안 죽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냥 더 안전하게 그냥 저는 햄버거 낍니다. 네. 세팅 다 알려드린 것 같으니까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